Hi everyone, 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O'WON, and yes, I am the one you're looking for. And today's video is sponsored by Greenpeace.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그린피스와 함께합니다. 그린피스에서 십일월 일일 비건의 날을 맞아서 비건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캠페인 이름은 채소한끼, 최소한끼라는 캠페인이에요. 뭐 최소의 범위는 각자가 정하는 거겠죠? 철저한 채식주의, 그러니까 비건이 아니더라도 고기 섭취를 평소에 살짝만 줄이는 것만으로도 탄소 배출량을 줄일 수 있고 환경 변화에 큰 기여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느 정도냐면 만 명의 사람들이 딱 하루 고기 없이 산다면 이산화탄소는 이십팔만 팔천 킬로미터를 달리는 차에서 뿜는 양과 맞먹는 양을 줄일 수 있대요. 그리고 물은 인간 한 명이 구십삼 년간 사용할 수 있는 물의 양을 절약할 수 있는 거예요. 만 명이 하루만 고기를 안 먹어도 괜찮지 않나요? 지금 구독자가 오만 분 넘게 계시니까 우리가 하면 될 것 같아요. 소고기 일 킬로그램을 생산하는 데에 자동차가 세 시간 동안 연속으로 멈추지 않고 달린 정도의 온실가스가 배출된다고 해요. 그래서 그린피스는 이천오십 년까지 전 세계의 육류 소비량을 오십 퍼센트 이하로 절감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대요. 여러분도 채소한끼, 최소한끼 캠페인에 참여해서 변화를 함께 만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지난주에 약속드렸던 크리스마스와 겨울에 아주 아주 잘 어울리는 양파 스프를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양파가 필요하겠죠? <laughs> 양파 스프니까요. 샐러리와 당근이 필요해요. 타임이라는 허브인데요. 소나무 같으면서 살짝 달달한 향이 나요. 그래서 저도 이거를 처음 사서 써봤거든요. 이번에 이 레시피를 만들면서. 근데 이걸 넣기 전에 맛을 봤을 때하고 넣고 나서 맛을 봤을 때 맛의 차이가 한 다섯 계단 정도 업그레이드가 돼요. 완전 유럽 최고급 식당에서 파는 그런 맛이 나더라고요. 강력 추천합니다. 없으시면 물론 안 넣으셔도 돼요. 바질은 진짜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전에 한번 해봤는데 그냥 위에 올리면 참 맛있겠다 싶어가지고 사와봤어요. 그리고 대망의 피코크 채소 육수. 여러분 이거 드셔보셨나요? 원래 양파 스프를 만들 때 보통 고기 육수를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비건으로 대체를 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요걸 발견했어요. 피코크 채소 육수. 너무 맛있어요. 진짜 간편하고 싸고 맛있고. 이 육수가 지금 한 팩에 이백오십 밀리리터고요. 여기다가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추가하면 채소 육수가 되는 거예요. 이걸로 밀푀유 나베도 해먹을 수 있고 뭐 잔치국수를 해먹을 수 있고 뭐든지 다 해먹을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리고 여기 되게 친절하게 물 붓는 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다 붓고 여기다 물을 채워서 또 넣어라, 이런 느낌. 신세계에서 물건을 하나 만들었네요. 정용진 회장님 칭찬합니다.
편집하면서 보니까 제가 플라스틱을 장볼 때 정말 많이 사용했더라고요. 언젠가는 플라스틱 없이 장볼 수 있는 세상이 오기를 바랍니다. 똑똑한 기업이라면 시대의 흐름에 빠르게 발맞춰야겠죠? 음, 홈플러스냐? 롯데마트냐? 이마트냐? 누가 먼저 해서 대중에게 좋은 기업 이미지를 가져갈지는 뭐 지켜보면 되겠네요. 혹시 이런 변화에 발맞춰갈 영향력 있는 인플루언서가 필요하시다면 연락주세요. 공유 선배랑 공효진 선배의 역할 일 인 이 역 가능합니다.
렌틸 콩 통조림도 안 넣으셔도 돼요. 저는 그냥 콩 씹는 맛을 느끼고 싶어서 넣거든요. 파르팔레 나비 넥타이 파스타죠? 이거를 넣어서 스프에 따뜻한 국물에 수제비처럼 떠먹을 거예요. 아, 그리고 어, 바게트를 사서 말려가지고 좀 잘라놨어요. 이거는 바게트 하나를 통째로 하셔가지고 냉장 보관하셔도 되거든요. 이걸로 이따가 bread crumble을 만들어서 스프 위에 뿌려 먹을 거예요. 몰캉한 파스타, 촉촉 통통한 당근, 그리고 바삭한 바게트 크럼블까지. 기대되시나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양파는 그냥 편안하게 썰어주시면 돼요. 얇게. 제가 먹어보니까 당근은 그 갈비탕처럼 동글동글하게 썰어주는 게 맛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큰 거는 반 자르셔도 되고 사 등분 하셔도 돼요. 나머지 당근도 이따가 다 쓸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생각보다 이 프로세스가 은근히 힐링이랍니다. 그냥 잘린 부분만 동그랗게 잘라주세요. 완성. 샐러리는 이게 아마 한 줄기 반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까먹었는데 밀가루랑 화이트 와인이 필요해요. 죄송합니다. 이제 재료를 다 썰었으니까 시작해볼게요. 막 어려운 요리는 아니지만 어, 스피드가 조금 생명인 느낌이 있어요, 처음에. 그래서 와인을 잘 준비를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팬이 어느 정도 달궈지면 올리브오일을 넉넉히 둘러주세요. 오일이 살짝 달궈지면 양파 투하, 소금, 후추. 채수가 좀 짜서 간은 나중에 하셔도 돼요. 양파가 소금, 후추, 기름과 섞이는 정도로만 섞고 기다려주세요. caramelizing을 할 거거든요. 양파가 바닥에 살짝씩 눌러붙을 수 있게 해주세요. 아까 막 산처럼 쌓여있던 양파가 좀 숨이 죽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살짝씩 타는 자국들이 보이시죠? 요 부분. 얘네가 나중에 스프의 깊은 맛을 가져다 줄 거예요. 이렇게 양파가 어느 정도 갈색빛을 띠고 탄 부분들이 좀 생기기 시작하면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갈 준비를 하셔야 돼요. 이제 여기에 밀가루를 넣어줄게요. 밀가루는 숟가락으로 하나 크게 섞어주세요. 밀가루가 다 섞어지면 살짝만 더 볶을 거예요. 그리고 바닥이 이제 아마 거의 난장판이 되어 있을 거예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음. 이거를 풀어주려면 알코올이 필요해요. 그래서 오늘 화이트 와인을 사용하는 거예요. 와인으로 바닥에 있는 걸 긁어주세요. 피코크 채수 들어가요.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 넣어야죠. 그래서 여기다가 물을 삼백이나 뭐 삼백오십 이렇게 넣으면 좀 더 묽은 스프가 되고요. 이백오십 정량으로 넣고 졸이면은 스튜 같은 질감이 돼요. 되직하게. 그거는 취향에 따라 하시면 돼요. 샐러리, 당근 썰어두신 거 다 넣으시면 돼요. 뚜껑을 닫고 끓여주시면 돼요. 한번 확 끓었을 때 타임을 넣고 당근이 익을 때까지 익혀주시면 됩니다. 타임을 한 요만큼만 넣을게요.
얘는 옮겨놓고 빵을 구워줄게요. 빵을 살짝 튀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빵 넣고 소금, 후추, 중간중간 스프는 계속 저어주세요. 얘는 삼색 파르팔레인데 전에 그 파스타 마스터 클래스 책 안에 사진 촬영하셨던 김보령 작가님이 선물해 주신 아이예요. 귀엽죠? 스프에 들어가면 맛있을 것 같더라고요. 빵도 진짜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어요. 음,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요. 소금만 좀 더 넣으면 될 것 같고 이제 정말 당근만 더 익으면 될 것 같아요. Timer ten minutes.
Okay.
타임을 건져줄게요. 타임을 건지고 면이 다 익었을 때쯤 렌틸 두 주먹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세 주먹 넣을게요, 그냥. 면도 다 됐네요. 투하 완성! 보기에는 그렇게 예쁜 음식은 아닌데 정말 정말 감칠맛이 깊고 속이 따뜻해지는 그런 음식이랍니다, 여러분. 양파 스프가 완성되었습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음! 일단은 몸이 엄청 따뜻해지는 맛이고요. 맛을 설명이 잘 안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드셔보셔야지만 알 수 있는 것 같은데, 양파와 당근이 주는 단맛이랑 피코크 채소 육수의 그 깊은 맛이 있어요. 타임 향기 막 그냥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제발 꼭 해드셨으면 좋겠어요. 와인 땡기는 맛이에요. 고기 없이도 이렇게 맛있는 음식 만드는 게 가능해요. 다 알죠. 다 알고 있는데 고기가 더 구하기도 쉽고 싸기도 쉽고 맛내기도 쉬워요. 사실 그냥 솔직히 고기는 누가 구워도 그냥 고기 맛이잖아요. 근데 야채는 왠지 맛내기도 어려울 것 같고 더 신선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고기는 막 냉동도 팔고 막 많으니까 저도 조금 더 다양하고 쉬우면서도 맛있는 비건 레시피 여러분들께 항상 어, 하나 더 알려드리고 싶어서 매일매일 연구를 하고 있어요. 맛있는 게 나올 때마다 올릴 거예요. 여러분도 그린피스에서 진행하는 채소한끼, 최소한끼 캠페인에 동참을 하셔서 뭐 하루에 한 번도 괜찮고요. 아니면 뭐 한 달에 하루 고기를 안 먹겠다 뭐 이런 것도 좋으니까 처음부터 너무 크게 목표 설정을 하지 마시고 그냥 한 끼 한 끼 고를 때 먹을 거 없으니까 그냥 대충 치킨 먹자 하는 때 다른 거 찾아본다든지 뭐 요런 것도 실천이 될 수 있어요. 저는 아마 올해가 가기 전에 하-, 일주일 풀 비건 챌린지를 한번 해볼 것 같긴 해요. 그거 하게 되면 여러분들한테 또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그린피스라는 멋진 곳과 함께 일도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성큼성큼 겨울이 다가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모두 따뜻하고 건강하게 이 시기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 만날 거예요. 어, 그동안 건강하세요. 안녕. 저는 원래 제 거 먹으려고 할 때는 당근 두 개 넣어요. 당근이 진짜 맛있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이런 사실 스프라는 거 크림 스프 <laughs> 말고는 익숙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저도 모니카가 유럽에 오래 살았잖아요. 한 사 년 넘게 살았으니까 걔한테 한번 먹여봤거든요.
맛있어?
음, 많이 맛있었어.
무슨 맛이 나 스프에서?
야, 너무 어려운 질문이잖아. 그냥 독일 식당에서 먹는 것 같아.
아, 그래?
응. 맛 없다는 소리 아니야? 아니, 독일 고급 식당에서는 이런 걸 팔거든. 야채 스프로 좀 제대로 만들어서. 근데 거기서도 보통 다 비건이야. 야채 스프는. 엄청 맛있어.
이 빵 없어도 맛있거든요. 모니카는 안 올린 게 더 맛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빵이 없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도전!